폴라로이드로 바로 찍어서 즉석으로 인화한 사진으로 가랜드를 만들어 볼게요.
필름 처음에 밑에다가 넣어주고
필름 넣고
처음에 전원 버튼을 누르면
전원 버튼 누르고
카메라가 켜지고, 처음에 이제 여기가 메뉴를 누르면 테두리 있는 거 없는 거 설정을 할 수 있고, 그리고 흑백으로 찍을 거냐 일반으로 찍을 거냐 설정할 수 있고, 그리고 필터가 일반, 스케치, 세피아, 아쿠아 1, 아쿠아 2가 있고, 그리고 플래시가 켜지는 거랑 꺼지는 거 자동 있고, 셀프 타이머 5초랑 10초 있고, 셀피 모드도 있고, 한국어 설정 하는 거가 있어. 이제 여기서 설정했고, 그리고 셔터를 누르면
그러면 이게 메뉴?
이게 메뉴, 인쇄하려면 요거 누르는 거야.
오케이 선택?
오케이 선택, 이거는 고르는 거. 처음에 셔터를 딱 누르면 이렇게 뜨잖아?
음.
그리고 화살표로 이걸 몇 장 뽑을 수 있냐 이것도 정할 수도 있고, 이제 인쇄를 하려면 요걸 누르면 되고, 마음에 안 들면 요걸 눌러서 취소를 할 수도 있고.
쉽네.
이제 어플을 통해서 이걸 또 프린트처럼 쓸 수도 있고, 먼저 전원을 켜고
음,
그러면 얘가 이제 블루투스를 잡아가지고 찾을 거야. 이렇게 그러면 블루투스가 뜨고, 여기서 충전도 볼 수 있고, 이제 휴대폰으로 직접 카메라를 켜가지고 이렇게 요거를 통해서 이렇게 하면 이걸 뽑을 수도 있는 거고,
음, 카메라 사진 찍어서?
그리고 이제 갤러리에 들어가가지고 뭐 원하는 사진 골라가지고 뭐 뽑을 수도 있고, 이걸 한번 뽑아볼게.
음,
이렇게 설정해서 요 앞에 있는 버튼 누르면은 인쇄가 되는 거야.
음. 프린트 버튼 누르고, 음. 어디로 나와?
여기로 나오겠지.
예열이 오래 걸리네.
이게 프린트를 하는 거다 보니까 처음 예열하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고 그 뒤로는 계속 잘 나오지.
한 2분 정도 걸리는 것 같다.
2분 정도 나오는데 그 정도 뭐 기다릴 수 있지.
음. 와, 신기하다. 노란색 입히는 중. 자홍색 입히는 중. 청록색 입히는 중. 와우, 화질도 아주 좋다.
이렇게 하면은 뽑을 수도 있는 거고, 얘처럼 테두리가 있는 거는 이 밑에를 남겨둘 수도 있고, 얘는 이제 밑에를 자를 수도 있게 해가지고 테두리 없는 건 깔끔하게 자를 수가 있어.
음.
그래가지고 이렇게 다양한 사진들을 찍을 수가 있겠지요.
와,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귀엽고. 자, 인화한 이 사진들을 이용해서 가랜드를 만들어 볼게요. 준비물은 막근과 집게입니다.
바람이 이렇게 불어.
아유, 글렀는데?
아니, 뭐만 하면 바람이 불어. 아유,
응? 난리 났는데?
괜찮아.
날라가게 생겼어.
안 날라가. <laughs> 가만히 있어.
끈다.
아니, 가만히 있어.
나 포커싱 하니까 날라가 사진이다.
얘는 아웃포커스게 하지 말아봐, 그러면.
엄마 나오니까 없어졌어.
어?
근데 이 뭐야 이게.
됐어. 그냥 찍어봐, 그냥. 가만히 있어. 가만히.
됐어, 사진을 찍는 게 나을 것 같아. 지금 딱 좋다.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엄마가 나오니까 또 잠잠해진다. 오, 이쁘다. 지금 딱 이쁘다.
폴라로이드 카메라와 포토 프린터가 하나가 되어 확인하고 뽑으니까 필름 낭비가 되지 않아요. 가격 부담 없이 프린트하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려요. 폴라로이드로 바로 찍어서 즉석으로 인한 사진으로 가랜드를 만들어서 색다른 좋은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